그러면 내가 살아가는 데 지장은 없단 말이야.
음.
단지 내가 여유롭게 어떤 생활을 못한다 그거거든요.
음.
거기에 따른 깝깝증만 조금 내려놓으셔라.
음.
그래야지만이 내가 26년, 27년도에 받아먹을 것들이 되게 많이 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고보람입니다.
네. 오늘 선생님 저희가 2025년 을사년을 또 맞이해서 이제 나이별로 좀 더 자세하게 한번 운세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첫 번째로 이제 46세가 되신 우리 원숭이띠 분들이죠.
네.
이분들 운세 알아볼 건데 우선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우리 46세 원숭이띠 분들 특징 한번 알아보고 갈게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올해 이제 삼재가 나갔다라고 생각을 하시잖아.
음.
그쵸? 근데 이제 들어오는 삼재 때 어떻게 보면 운하고 같이 들어오면서 내가 들어올 때 힘들게 들어온 게 아니라 좋은 기운을 타고 들어오셔서 뭔지 일이 수월하게 넘어가셨던 분들이 많다. 근데 이제 나가는 삼재 때에 걸치면서 작년에는 별로 못 느꼈는데 올해 들어서 이제 왜 교통사고수라든가 이제 이런 것들이 많이 비춰지는 띠 중에 하나가 경신생 원숭이 띠로 보여져요. 자, 이분들 같은 경우는 호불호가 되게 많이 갈려져 있기는 해요. 왜 내가 들어오는 삼재 때 너무 많이 힘들었다라고 하게 되면 지금 외려 좋아지시는 분들도 되게 많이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 대다수로 보이거든. 그러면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운전 중에 놀랄수라든가 또 내가 사업적으로 일을 벌렸는데 투자자들하고의 이런 원만한 해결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골머리가 아프면서 관재, 송사 이런 것들에 휘말릴 수 있는 것들이 많은 띠 중에 원숭이띠. 어떻게 보면 뱀띠하고 원숭이띠하고도 나쁘지는 않아요. 을사년 뱀띠해에 외려 좋은 기운이 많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안심하고 계시게 되면 외려 독이 되는 해가 제가 보는 견해는 을사년 뱀띠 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그럼 현재 이분들의 상황이 좀 많이 답답한 수준에 놓여 있는 분들이 많은 거예요?
그렇죠.
음.
금전도 원활하지가 않고 내가 일적인 직장 생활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별 무리수는 없지만 이분들 중에 또 자기 사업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영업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음. 음.
그랬을 때 문서의 운이라는 것 자체가 조금 약하다 보니까 내가 어떤 계약이 됐던 아니면 일적으로 어떤 게 서로가 합의가 되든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따라주질 않아. 그러면 그 끝에 뭐가 안 따라줘요?
음.
금전이 안 따라지게 되죠.
네.
그게 지금 문제점이 있거든.
음.
이거는 또 무슨 문제가 있냐면 2025년도에는 내가 나가는 삼재의 그런 자녀 풍 때문에 내가 힘들다라고 하지만 또 내가 앞으로 들어올 문서운, 성주운 요런 것들을 받아들이기 위한 전조 증상이거든.
음. 음.
쉽게 얘기하면.
음. 음.
그러니까 2026년도에는 그나마 이 사람들 중에, 그러니까 46 경신생 원숭이띠 분들 중에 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성주라든가 문서운 요런 것들이 강하게 들어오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네. 음. 음. 네.
근데 대운이라는 것 자체는 일단 우리를 바닥을 내리치거든.
음.
그 시기에 딱 걸쳐져 있는 친구분들이 지금 경신생 원숭이띠라는 얘기지. 그렇기 때문에 올해 어떻게 보면 호불호가 진짜 많이 갈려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내가 복불복이야.
음. 음.
좋을 때는 한없이 좋아서 내가 그 흐름을 타고 26년, 27년까지 가져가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여기에 정점이 딱 걸려서 이제 어떤 고에 매여서 내가 이걸 풀어헤치지를 못하고 마냥 헤매고 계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경신생 원숭이띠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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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선생님, 이분들 인생을 통틀어 봤을 때 항상 이분들을 가장 힘들게 하는 큰 원인은 좀 어떤 게 있는 거예요?
이분들이 재주가 되게 많으신 분들이거든.
음.
원숭이띠라 그래서 재주가 다 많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렇지만 어떻게 보면 손끝에 재주라든가 머리에서 이렇게 딱 돌아가는 아이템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잘 구사해 내가시는 분들이 46에 해당이 되시는 분들이거든요.
음. 음.
근데 그게 어느 순간 먹통이 되는 거야.
음.
우리도 가끔 점을 보다 보면 먹통이 될 때 있거든.
네.
똑같아. 그러니까 머릿속이 하얗게 백지화가 되면서 딱 멎어버리는 그런 현상들을 겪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다라고 나는 표현을 해드리고 싶어요.
음.
그래서 경신생 원숭이띠 분들이 내가 올해 조금 힘들다, 주춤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을 때 주춤이 아니라 그냥 내 현상 유지라도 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분들이 간혹가다 한 번씩 강약에 의해서 내가 쫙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게 반복이 되시는 분들이 많거든.
음. 아. 음. 그러면 선생님 봤을 때 이분들, 그래도 이분들만이 가지고 있는 장점들도 많으실 거 아니에요?
장점은 많죠. 왜냐면 무한대로 아이템이 나오거나 그렇지 않으면 내가 어떤 언변언술 이런 것도 되게 좋으시거든. 그래서 영업적이거나 이랬을 때 어떤 메리트를 두고 얘기를 했다면 딱 먹히는 그런 게 되게 많았단 말이야.
음. 음.
근데 흔히 말하는 말빨이 안 쓰는 지금 경우란 말이죠.
음.
그러니까 영업하시는 분들이 말빨이 안 쓰면 어떻게 돼?
멈추죠.
결과적으로 성사가 안 되잖아.
음.
그러니까 그런 어려움들을 많이 겪으시는, 그리고 많이 돌아다니셔야 되거든, 이분들도.
음. 음.
그러다가 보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사고수라든가 이제 요런 것들이 접목이 되는, 내가 놀랄수 요런 것들이 접목이 되는 해가 올해 이제 을사년 뱀띠.
음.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나가는 삼재니까 좋다. 자, 원숭이띠 운이 들어왔다. 대박 친다. 라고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러기 위한 전조 증상이다.
음.
저는 그렇게 표현을 해드릴 거예요.
아. 그러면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이분들은 좀 더 을사년 한 해는 어떻게 좀 어떤 방향성으로 가야 잘 될 수 있는 건가요?
지금 현 상태에 유지를 하면서 내가 무던히 그거를 유지해 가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조금 힘들다 그래서 접고 아이템을 바꿔볼까? 내지는 다른 거를 해볼까? 아니면 내가 원래 장사를 했던 사람인데 유통을 한번 해볼까? 이거는 안 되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변화 변동을 준다라기보다는 내가 가지고 있는 현 상태를 유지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하는 애가 을사년 뱀띠해.
음. 음.
그래야지만이 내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2026년에 들어오는 복을 받아먹을 수가 있어.
음.
그렇지 않으면 내가 우왕좌왕해서 다른 거로 바꾸거나 했을 때 정작 똑똑하고 운이라는 게 들어왔을 때 그걸 받아먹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올해 어떻게 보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나는 말씀을 드릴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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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선생님 올 한해 선생님 말씀하신 것들을 잘 좀 기억을 하고 간다면은 올해 이분들한테 찾아오는 기회들은 좀 어떤 게 있는 건가요?
이분들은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현상 유지를 하라 그랬잖아요.
음.
그러면 그 높고 낮음이 없는 상태를 만들라는 얘기거든.
음.
그러면 내가 살아가는 데 지장은 없단 말이야.
음.
단지 내가 여유롭게 어떤 생활을 못한다 그거거든요.
음.
거기에 따른 깝깝증만 조금 내려놓으셔라.
음.
그래야지만이 내가 26년, 27년도에 받아먹을 것들이 되게 많이 있다.
음.
이게 내가 약간의 욕심 때문에 무리한 투자가 됐던 아니면 무리한 계약을 했을 때에는 내가 외려 올해 손해를 더 많이 보거나 아니면 내가 더 힘들어질 수 있는 그런 기운들이 되게 강하게 있다. 이 점만 유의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음. 아, 좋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렇게 좀 말씀해 주신 게 나이만 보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거잖아요.
네.
이게 본인의 생년월일을 넣어서 보면 훨씬 더 정확하게 나오는 건가요?
그렇죠. 왜냐하면 경신생 원숭이띠 분이 한두 명이 계신 게 아니니까 생년월일을 놓고 보시게 되면 더 정확하시고 또 내가 좋아지는 기운을 먼저 받아치고 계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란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분들도 적절한 대처를 하게 되면 올 내년 계단 밟기식으로 계속 올라갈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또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